야, 그러게 난 누구랑 결혼하게 될까? 제가 사주를 봤을 때요, 그냥 평범한 사람이래. 뭐가 엄청 특출나고 이러는 사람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래. 그러니까 사회생활 성실하게 잘하고 있고 평범하고 그런 사람하고 결혼을 할 거고, 그리고 내 집안의 가장이 나라는데? 집안의 가장이 나고 남편도 회사를 다니고 걔 직장도 다니고 하는 사람이라고. 근데 이제 맞벌이를 하는 부부라고 하더라도 가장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그 가장이 나래. 내가 그 집안을 잡고 있는 사람이 내 나라더라고.
한나구만. 이건 나 좋아하지 마라 김안케.
<laughs> 그리고 자식이 딸 둘 아니면은 딸 하나 아들 하나 이렇대. 아니면 딸 한 명. 무조건 딸은 나온다고 하더라.
딸딸이 자주 칩니다. 연락 주세요.
<laughs> 미친놈. 그리고 딸이 애교가 되게 많을 거래. 애교가 엄청 많은데 좀 이게 안타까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장난기도 많고 그래갖고 딸내미 성격이 그렇게 이렇게 애교가 많고 이렇기는 한데 내가 자식을 상대할 때 감정적으로 상대하지 않고 굉장히 이성적으로 상대해서 자식들이 나한테 좀 서운함을 느낄 때가 많을 거래. 아, 그리고 확실히 야 그건 좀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어. <laughs> 그거 왠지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은 느낌? 어, 야 진짜 남편한테만 애교가 많은 사람일 수도 있어. 자식에게는 애교가 많은 엄마가 아닐 수가 있다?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잠자리에서만 애교가 많으면 안 되지. 그러니까 애들이 보고 있는 것만 해도 엄마랑 아빠가 사랑하는 사이구나라는 게 보이기는 한데요. 엄마가 아빠를 사랑하고 이렇게 애교 부리고 장난치고 하는 걸 잘 받아쳐 주니까 그거를 보고 자라가지고 애들도 애교 많고 그런 성격으로 자란대. 야, 이거는 여러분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말임. 그 자식이 성격이 형성이 되는 게 부모님이 어떤 관계였는지로 그게 많이 그렇게 된다대. 부모가 서로가 서로한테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그 자식의 성격이랑 사회성이랑 아무튼 그렇대. 그래가지고 내가 남편한테는 진짜 애교 많고 장난 잘 치고 그런 면을 많이 보여서 자식이 그렇게 자란대. 애교 많고 장난기 많고 이런 애로 똑같이 자란다고는 하더라. 아무튼 그렇대. 사주라는 게 좀 이제 미신이고 뭐 미신은 믿거나 말거나인 경우도 있지, 있긴 하지만은 생각보다 좀 잘 들어맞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그렇다고.